네, 안녕하세요. 또또입니다. 오늘은 이 33 큐브 맞춰보는 공식, 왕초보 공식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네. 근데 제가 오로나민C 슬러시 만들기 그거를 하고 나서 그때 목소리를 냈고 이번에 또 목소리를 내게 되네요. 이제부터는 편집이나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목소리 내서 올리기로 했어요. 네, TV 소리 때문에 조금 시끄러울 수가 있으니까 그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우선 1단계 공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 어두워서 불을 좀 켰습니다. 우선은 십자가 맞추는 건 이건 못하는 분들도 많은데 이거는 정말 기본적으로 그냥 한 시간이든 뭐 똑똑한 분들은 10분이나 1분? 이건 뭐 걸리지도 않아요. 자, 우선은 십자가 여기 있죠? 그러면 위로 올려, 앞으로 돌려줍니다. 우선 그럼 십자가는 이걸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혼자 마스터 하셔야 돼요. 우선 여기까지 맞추고요. 네, 이게 길면은 이렇게 맞췄습니다. 그 후에는 아, 맞다. 이게 길면은 1분 20초까지 돌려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이 하얀색 있죠? 이 두 줄을 맞추는 공식을 써야 합니다. 그러면 우선 맞추려면 얘네 둘을 우선은 이렇게 돌리다 보면 얘네 둘만 맞을 거예요. 그럼 나머지 이 두 개도 맞추려면 공식을 써야 합니다. 기준점을 이렇게 잡아요. 여기랑 여기가 맞으니까 이렇게 잡을게요, 제가. 그리고 공식을 써줍니다. 위, 옆, 아래, 옆, 위. 이렇게 하면 전부 다 맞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경우 말고 또 다른 경우가 있어요. 자, 잠시만요. 이런 경우는 여기 이렇게 앞뒤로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 정말 쉽습니다. 하나, 둘 돌려줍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경우에 정말 쉽게 전부 다 맞춰져요. 네, 오늘은 이 십자가와 두 줄 맞추기만 하고 다음 시간에 U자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